반갑습니다. 예. 공양들 하셨습니까? 하셨죠? 이 공양이라는 거 오늘 내일 모레가 부처님 오신 날인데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을 뵙게 돼서 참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작년인가 한번 왔던 것 같은데요. 그때도 여러분들 모시고 한번 노래한 것 같아요. 그때 불자 가수의 이름으로 안 썼는데 그런가 봐요. 그래서 오늘은 불자 우리 작곡가 찬불가 많이 작곡하신 오혜균 씨 이분의 주최를 해서 왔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 같이 또 찬불가격 또 노래 즐거운 노래 또 부르게 돼서 참 즐겁습니다. 오늘은 제가 오십 년대 노래죠. 그때 그 라디오 시대 여러분들 그때 좀 젊으셨을 때 오십 년대가 벌써 언제입니까? 거의 육십 년대 가죠. 그때 불렀던 노래 그때 여러분들 참 과거하시죠. 그때 불렀던 노래 몇 곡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때 부른 노래 방랑시인 김삿갓 먼저 보내드리겠습니다. 춘장의 삿갓으로 방랑산 돌리 흰 구름 뜬 고개 넘어 가는 객이 누구냐. 열두 대문 문간망에 헐식을 하며 술 한 잔에 시 한 수로 떠나가는 김삿갓. 세상이 시들어요 벼슬도 버리고 기다리는 사람 없는 이 거리 조막들로 소원을 듣는 집집마다 소문을 놓고 부대첩에 껄껄대며 떠나가는 김삿갓. 네, 이 노래가 그때 그 시절 노래입니다. 여러분이 다들 노래들 부르시는데요. 노래 또 부르는 게 좋습니다. 왜 그러냐, 노래는 제가 육십 년 동안 노래 불렀습니다만 인생은 팔십 년까지 살았습니다. 근데 이 시간까지 노래할 수 있는 것은 노래하기 때문에 그래요. 건강에 참 도움이 됩니다. 노래. 노래 전신에, 우리 전신의 관상동에 피를 물과 같이 흐르는 것이 이 노래입니다. 그래서 노래가 왜 좋다는 그겁니다. 여러분들 이따가 노래 한번 해보세요. 확실합니다. 예.